안녕하세요, 포우입니다. 어, 오랜만이죠? 제가 지금 시험기간이라서 영상을 못 올려요. 그래서 잠깐 짬내서 한 건데 이거 미니어처가 아니라 그냥 뻘짓이에요, 뻘짓. 이거 제가 전에 뭐 할 때 알게 됐던 건데 그냥 지금 시험 공부하다가 심심해가지고 한번 만들게 됐어요. 이건 뭐냐? 아, 제가 지금 카메라가 고장이 나가지고 초점이 안 맞는데요. 어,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점 고려하셔서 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이렇게 지금 물 같죠, 되게. 근데 섞어, 섞어주시면 이게 또 딱딱한 고체가 되는데 얘도 빼주시면 액체처럼 다시 흘러요. 이거를 오늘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거 좀 갖고 놀았더니 그 뭐라 해야 되지? 이렇게 물처럼 잘 안 흐르네. 아, 이렇게 흐르거든요. 근데 얘를 이렇게 만져주면 바로 또 고체처럼 딱딱하게 되는데 그거 안 만져주면 또 액체가 돼요. 신기하죠? 이거 만드는 거 오늘 보여드릴 건데 정말 이건 너무 간단해서 그냥 뻘짓이에요. 그냥 심심해서 심심할 때 하는 거. 미니어처, 제대로 된 미니어처는 제가 시험 끝나고 나면 하나 바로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럼 우선 <clears throat> 이거 준비물을 알아봐야겠죠? 이건 섞을 통이랑 이건 풀뚜껑이긴 한데 어차피 저는 여기 이미 있기 때문에 조금만 만들 거라 쬐끄만 통 준비했고요. 이런 섞을 통, 섞을 거랑 비밀의 가루요. 일단은 그 가루는 소개 이거 진행하면서 알려드릴 거고요. 아이고, 이게 물이 필요해요. 자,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이런 통에다가 물을 만들고 싶으신 만큼 부어주시고 이 가루를 넣어주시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요. 물이랑 일 대 일 정도? 아, 맞다. 이 가루는 감자 전분입니다. 이걸 어떻게 보여드리지? 얘를 넣고요. <laughs> 별거 아니죠? 이거밖에 없어요, 재료 준비는. 아이고, 이거 아니네. 넣고 섞어줍니다. 그럼 좀 뻑뻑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. 그래도 계속 골고루 저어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저어주세요. 네, 저어보시고 너무 아직도 물 같다 하시면 가루를 더 넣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. 여기 흘린 것도 다 쓸게요. 제가 이거 어떻게 알게 됐냐면 옛날에 제 미니어처 하기 전에 그 가루국 그런 거 있잖아요. 너무 하고 싶은데 살 돈이 없으니까 그냥 집에 있는 걸로 수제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했었는데 그때 케이크 만든다고 생크림 대신에 그 이거 전분으로 생크림 할 거라고 막 물로 섞었다가 알게 됐었는데 지금 심심해서 한번 하는 중입니다. 이렇게 좀 넣고 더 섞어 올게요. 네, 섞었습니다. 한 일 대 일 비율이면 될 줄 알았더니 이 대 일에서 삼 대 일 비율이 들어가네요. 얘를 이렇게 골고루 다 섞어주셨잖아요. 여기를 아 근데 여기 뻑뻑한 느낌 나는데 얘는 원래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안 섞인 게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, 이게 섞기 힘들잖아요. 그럴 때 살살 해주셔야 돼요. 힘주고 하면 뭐랄까 얘네가 막 단단해져서 더 힘들고 살살 해주시면 훨씬 쉬워요.
자, 보시면 이렇게 해도 아니, 안 묻는 건 아닌데 단단하다는 느낌이 바다에 이렇게 세게 내리치면 세게 이렇게 이렇게 세게 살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어가시면 그냥 물에 담가는 것 같은데 좀 콕 찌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콕 하시면 안 묻거든요. 여기가 콕 찍은 부분인데 비교 보여드릴게요. 그냥 쑥 넣었을 때 그냥 막 우유에 쏟는 것처럼 됐죠? 그럼 얘를 콕 찍어볼게요. 네, 신기하죠? 이거 좀 갖고 놀다 보면 이렇게 좀 굳어요. 굳으면 이렇게 액체로는 좀 잘 안 되더라고요. 좀 천천히 된다 해야 되나? 근데 이게 좀 더 갖고 놀기 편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손바닥에 있잖아요. 그럼 얘 이렇게 했을 때 막 흐르고 있잖아요. 그때 이렇게 꾹 누르시면 안 흐르고 띄면 바로 막 또 이렇게 물 생기고 이렇게 해서 갖고 노시고 뒤처리 하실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. 잘못 갖고 놀면 온 집이 난리 나요. 제가 아까 다 그래가지고. 그럼 저는 다음 주쯤에 정말 미니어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 뿅! 바이바이. 으.